오늘 영상은 멤버십 회원분께서 질문을 하나 주셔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쇼츠 영상을 올릴 때 썸네일을 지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문의를 주셨는데요. PC로 올리면 우리가 알고 있듯이 유튜브 쇼츠는 썸네일을 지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PC에서 마음대로 지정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유튜브 쇼츠 영상을 올릴 때는 꼭 모바일로 영상을 업로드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이 모바일로 해야 우리가 썸네일, 우리가 원하는 썸네일을 지정해서 영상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모바일로 유튜브 쇼츠 영상을 업로드하면서 썸네일을 지정하는 방법과, 그리고 이미 내가 PC든 모바일이든 유튜브 쇼츠 영상을 올렸어요. 올렸는데 수정을 하고 싶다, 조금 조회수가 나오지 않아서 썸네일을 한번 바꿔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유튜브 쇼츠 썸네일을 변경하는 방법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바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모바일에서 보시면 썸네일을 수정하려고 유튜브 스튜디오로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유튜브 스튜디오에서는 썸네일 수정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디로 들어가냐면 유튜브 앱으로 들어가 주세요. 유튜브 앱으로 들어가야 썸네일을 변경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 유튜브 앱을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러한 화면들이 나오는데요. 유튜브 앱에서 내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오른쪽 하단에 있는 내 페이지를 클릭을 해서 내 페이지 홈으로 들어가세요. 홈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영상들이 있는데요. 여기서 쇼츠를 클릭을 해주세요. 쇼츠를 클릭을 하면 내가 지금까지 올렸던 쇼츠들이 쭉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가운데 있는 이 영상의 썸네일을 바꾸고 싶다라고 하는 경우에 이 영상 오른쪽 위에 보면 여기에 점 3개가 보이죠? 이 점 3개 부분을 클릭을 해주세요. 이 점 3개 부분을 클릭을 하면 수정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점 3개를 클릭을 하면 수정이라는 부분이 나오는데 이 수정 부분을 클릭을 해주세요. 클릭을 하면 이미지 위에, 썸네일 위에 연필 표시가 보이실 거예요. 이 연필 표시. 이 연필 표시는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가면 보이지 않습니다. 이 유튜브 앱으로 들어오셔야 이 연필 모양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 연필 모양을 클릭을 하면 내가 썸네일을 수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연필 모양을 클릭을 해서 이렇게 하단에 보면 손으로 이렇게 옮기시면 내가 원하는 썸네일을 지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을 내가 원하는 썸네일로 지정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 부분에서 스톱을 한 다음에 오른쪽 위에 체크 부분을 클릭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썸네일을 수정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수정을 하고 나서 저장을 누르면 이 바뀐 썸네일로 지정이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유튜브 쇼츠 영상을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마찬가지로 유튜브 앱에 본인의 홈 화면으로 들어와 주세요. 그리고 나서 맨 하단에 보면 플러스 버튼이 있습니다. 이 플러스 버튼을 클릭을 해서 영상을 올리시면 돼요. 플러스를 눌러줄게요. 눌러주면 내 갤러리에 있는 영상들이 나오는데요. 만약에 여기에 영상들이 없다라고 할 경우에는 오른쪽 위에 관리 부분을 클릭하세요. 관리를 클릭하면 하단에 미디어 추가 선택이 나옵니다. 이 미디어 추가 선택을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내 갤러리에 있는 영상들이 쭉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내가 지금 올리고 싶은 쇼츠 이 영상을 클릭을 하고 허용을 누릅니다. 하단에 있는 허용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내가 올리고 싶은 쇼츠 영상이 나옵니다. 이 영상을 클릭을 하세요. 클릭을 하면 이렇게 넘어가죠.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고 그리고 하단에 다음을 클릭합니다. 클릭을 하고 나서 수정할 부분 여기서 수정을 하셔도 되고 이미 다 캡컷으로 편집을 해서 들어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다음을 클릭합니다. 클릭을 하고 나면 이렇게 여기에 보면, 여기 보시면 연필 모양 나오죠? 연필 모양, 이미지 위에 연필 모양이 나옵니다. 이 연필 모양을 클릭을 하면 내가 썸네일을 지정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하단에 손으로 이렇게 움직이시면서 원하는 썸네일을 어떤 걸 선택을 할지 원하는 썸네일이 나오면 그 부분에서 스톱을 한 다음에 오른쪽 위에 체크를 누르면 이 화면이 이렇게 썸네일로 지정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 이제 동영상 내용 설명하고 시청자층 선택하고 관련 동영상도 있으면 꼭 하나씩 넣어 주시길 바라고요. 동영상 및 오디오 리믹스 허용, 이 부분 설명드렸죠? 오디오 리믹스만 허용을 하세요. 안 그러면 동영상 및 오디오 리믹스를 허용하게 되면요, 다른 사용자가 이 동영상의 콘텐츠를 사용하여 쇼츠 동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허용합니다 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동영상 및 오디오 리믹스를 허용하게 된다면 이 부분, 내가 갖고 있는 쇼츠 부분이 짤로 돌아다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오디오 리믹스만 허용을 누르시고요. 그리고 유료 프로모션 라벨은 있으면 예, 없으면 아니요. 그리고 변경된 콘텐츠는 아니요를 누르시고, 그리고 댓글 사용을 선택하신 다음에 쇼츠 동영상을 업로드하면 내가 원하는 썸네일로 쇼츠 영상을 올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쇼츠 영상 올릴 때 썸네일을 지정하는 그 방법에 대해서 문의를 주셔가지고 이 내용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AI LOL LAB 네이버 카페를 개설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원분들 카페로 들어오셔가지고 홈화면에 보시면 링크가 있고요. 아니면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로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부분이나 질문사항 있으시면 이 카페를 통해서 소통을 하는 걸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